그리고 우리 세종시의 후대에 남을 큰 성과로 길이 할지라도 유대회가 대통령 집무실도 그렇습니다. 굉장히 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종예술의 전당 개관도 저도 이것이 이렇게 큰 것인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시민들께서는 또 크게 보이시나 봐요. 어차피 세종예술의 전당 기본계획상에 있기 때문에 언제 들어서도 들어설 수 있는 건데 어쨌든 이게 일찍 개관됐다는 것, 그것에 대해서 시민들께서 굉장히 크게 보이시는 것은 역시 시민들께서 원하시는 것은 현장 피부에 닿는 삶의 모습이다, 삶의 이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M버스 노선 신설 확정도 이것도 사실은 잘 안 보이는 이슈인데 저는 그걸 굉장히 크게 봤었어요. 근데 시민들께서 이걸 높게 하는 것이 이제 교통 문제가 얼마나 시민들한테 지금 말하자면 해결해야 될 문제로 바라보고 계시나라는 걸 엿볼 수 있는 거고, M버스가 이렇게 의미가 있는 것은 비수도권에서는 최초라는 겁니다. 수도권 이외에 M버스가 노선이 결정된 건 세종시가 처음이에요. 뭐든지 처음 뚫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겠어요? 처음 뚫어내면 두 번째는 좀 선례가 있으니까 되는 건데 처음은 선례도 없다. 안 해본 거기 때문에 무슨 위험이 있다 해가지고 도저히 뚫어내기 어려운 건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선거 공약으로 M버스를 도입하겠다라고 해놓고 굉장히 부담을 가졌던 건 사실이에요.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닌데, 그러나 요건은 되고 논리적으로는 맞다라고 저는 나름대로의 자신이 있었지만 그게 중앙에서 먹혀 들어가리라고는 쉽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확정이 됐어요. 제가 굉장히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만 시민들께서도 이것을 7대 과제 정도로 높게 평가하셨다. 부동산 3중 규제 6년 만에 완전 해제도 시민들의 입장에서 굉장히 빅뉴스죠. 그것이 꼭 제가 노력해서 원희룡 장관이 세종시를 생각해서라기보다는 전국적인 부동산 말하자면 동결현상이라고 그럴까? 그런 것 침체 때문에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과정에서 세종시가 풀려나온 건 사실이지만 어쨌든 세종 시민들 입장에서는 3중 규제 완화가 됐다는 것이 큰 위안이 되고 내 집 마련하는 데 도움 계기가 될 것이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종축제하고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 개최를 9위로 꼽더라고요. 그리고 그 KTNG 저희들이 한 8천, 한 9천억 투자 유치했고요. 엊그제 참 그 보도에도 일부 났습니다만 그 서울의 비즈니스 라운지를 개소를 했는데 개소를 하면서 4개 기업에 대해서 투자 유치를 한 850억 했습니다. 고용 인원이 한 500여 명. 그 정도도 상당히 좋은 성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거와 포함돼서 투자 유치건인데 우리 언론인들 여러분들께서는 저 투자 유치를 굉장히 높게 그 성과를 평가하시는 반면에 정원산업박람회는 10위로 꼽더라고요. 행사는 뭐 그걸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쨌든 우리 시민들의 입장에서 보실 때 세종시의 10대 주요 성과를 이렇게 봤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게 또 민감하게 이게 자료가 안 나왔나? 이게 언제 된 거냐? 뭐 민선 4기 때 된 거냐? 3기 때 된 거냐? 뭐 그걸 또 염두에 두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은데 보행교 개통은 3월 달에 됐습니다. 그리고 뭐 국회 세종의전당 기본계획 확정은 뭐 언제 됐다고 쭉 추진돼 왔던 일이고요. 그리고 세종예술의 전당도 여기에 상반기에 됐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전부 다 하반기에 됐어요. 그렇다면 10개 중에 두세 개 빼고는 하반기에 쭉 해오던 일이기도 하고 신규로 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민선 4기 제가 시장을 취임을 한 뒤에 이루어진 일이다 라고 생각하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의미를 해주시면 저로서는 감사하겠습니다. 네, 간단한 얘기고 연말에 정상 같은 기분입니다만 혹시 여기 부분에 대해서 다른 말씀이나 질문이나 있으실까요?
뭐 지금 현재 이제 <clears throat> 1번, 5번, 6번, 9번 지금 선정되어 있는 것 중에 4개가 문화체육 관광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이 모든 지표들이 보면 여기 10대 뉴스에 있는 지표들을 보면 결국 2027년도를 가리키는 것 같은데 세종 원년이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때가 이제 발복의 기원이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세 가지 차원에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거 지난 13일 날 관광의 날 그 행사 참여하셔가지고 5성급 호텔을 지금 유치 준비 물밑 작업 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나성동에다가 아마 지금 계획하신 것 같은데 지금 경과 과정에 대해서 살짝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지금 어제 이제 상병헌 시의장이 그 기자회견 간담회 중에서 KTX 세종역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변수 얘기를 하셨는데 하나는 이제 유대회 2027년도에 이제 개최되는 유대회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다. 25,000명의 그 선수와 임원 이외에 관광객들이 물밑에 들어올 텐데 오성호텔에서 들어온다는 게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 그리고 현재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도 지금 이 KTX 세종역에서 긍정적으로 매우 검토하고 있다라는 그 이제 다 각종 그 채널을 통해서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KTX 세종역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이제 그 프로세스나 이제 계획을 갖고 계신지에 대해서 여쭤보시고, 하나는 이제 또 유대 경기장이 지금 4,500억 정도 이제 예산이 이제 책정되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 예산이 지금 이제 물가도 오르고 여러 가지 때문에 지금 이게 사실상 공사비가 거진 건립 관련돼 있는 사업비가 6천억 가까이 이제 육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거 관련해서 예산 부분 때문에 착공 시기에 대해서 지금 좀 문제 제기하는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관련해 가지고 어떻게 이제 예산 확보를 하고 추진하려고 하시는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관광업이 지금 현재 들쑥날쑥합니다. 지금 134개 정도 지금 등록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향후 이제 관광 종사자들도 지금 유대회를 통해서 관광의 날 때도 이제 영어 교육도 많이 하고 또 이제 알림판이나 영어 알림판도 많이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관광 종사자들 관련해 가지고 이제 지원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그렇게 좀 밝혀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의 날 오셨군요.
네.
우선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 5성급 호텔은 필요합니다. 다만 어떤 업체와 언제 세울 거냐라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의지를 가지고 여러 의향을 좀 받고 있어요. 5성급 호텔을 좀 했으면 좋겠다. 관심을 갖는 사실 그 업체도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물밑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이건 추진할 일이다. 추진해야 할 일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금강전에 우리가 국제적인 그 국제 정원박람회도 제가 앞두고 있고 그때까지 뭐 지어지기는 어렵겠습니다만, 그리고 두 번째로 유대회도 가지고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계기를 통해서 세종시가 일대 도약을 하려면 컨벤션 산업과 관련돼서도 5성호텔은 필요하다. 그런 의지는 변함이 없고요. 내년도에 우리가 호텔이 2개 생기는 건 아시죠? 지금 현재 세종호텔이라고 비즈니스 호텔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리어트 호텔이 내년 상반기에 생기고요. 그리고 신라스테이 호텔이 또 하반기에 가동을 시작합니다. 시범 운영은 상반기에 하겠다라는 말까지는 제가 듣고 있어서 내년 중에는 우리가 호텔을 3개를 가질 수 있겠다 그러는데 부족하죠. 되게 그게 관광 호텔이 아니라 일반 호텔, 비즈니스 호텔도 있는데 관광 호텔이 본격적으로 좀 필요하다.
제가 공약을 제가 시장 공약도 걸었고 대통령 공약도 저희들이 지금 건의해서 걸던 겁니다만 솔직히 얘기해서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아마 우리 여기 저하고 같이 선거 전부터 쭉 취재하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만 저는 제 공약이나 대통령 공약에 있어서 이제까지 해오던 일을 내가 하겠다 이런 공약은 거의 없고요. 선보이지 않았던 새로운 일을 하겠다. 엠버스 도입을 하겠다. 한글 사관학교 만들겠다. 중입자가 숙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까지는 어떤 공약에서도 선보이지 않았던 공약들을 내걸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렵죠. 그러니까 그때도 그런 말씀을 했죠. 이게 현실 가능성이 있느냐, 이루어지겠느냐 그러길래 이루어질 수 있는 공약을 왜 공약으로 걸겠습니까? 저는 도전한다는 기분으로 하나하나 도전해 보겠습니다 라고 한 건데 이 오성호텔도 도전해 보고자 하는 영역입니다. 그러면 그 유대 선수나 임원들이 인천공항에 오면 오송역에 왔다가 오송에서 다시 경기장까지 버스 타고 와야 되려면 보통 지금도 한 20, 30분 걸리는데 한 30분 걸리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KTX 역사만 세우면 더더구나 위치가 그 발산 그쪽이잖아요. 그러면 대평동이라고 얼마나 가깝겠습니까? 그래서 꼭 유대회와 관련돼 가지고 불필요한 시설까지도 해야 될 이유는 없지만 이것은 유대회에 관련돼서도 더욱더 필요한 그런 그 필요성이 저는 커졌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제가 취임한 이후에 이 공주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던데 세종 공주 BRT 노선 확정을 시켰어요. 그것도 몇 년 동안 안 됐던 겁니다. 그래서 그 국토부하고 얘기해서 밀어붙여 줬어요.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공주하고 세종하고 BRT 노선이 있을 때 그 BRT 노선이 맞닿는 곳에 KTX가 있다면 공주분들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공주분들이 KTX 타려면 공주역에 가시거나 아니면 오송역에 오셔야 되는데 오송역으로 많이 오십니다. 차라리 서울이 더 가까우니까. 그런데 KTX 역사가 우리가 생각한 그 대평동 일대에 생겨진다면 공주와도 우리가 광역권으로 훨씬 더 메가시티로 접근되는 그런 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유성에 있는 구민들도 거기에 KTX가 있다면 서대전역이나 대전역 이용할 하등의 이유가 없죠. 그러면 KTX 역사가 우리 세종시민 40만을 위한 게 아니고요. 유성구민 35만, 그리고 공주 인구가 얼마예요? 10만, 10만인가요? 그분들까지도 전부 다 이용할 수 있는 광역 KTX 역사로서 우리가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 최근에 오송역의 그 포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주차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났다는 제가 보도를 봤습니다.
그렇다면 KTX 역사가 그 기능을 더 분산시켜서 역할 분담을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오송역도 원활하게 이용하게 하고 KTX 역사도 세종 KTX 역사도 우리가 교통을 편의를 볼 수 있도록 주차장 계획을 다시 세우라고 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계획보다 더 확충시켜야 되겠다. 타당성 용역에서 그 점을 우리가 집어넣으라고 했어요. 이렇게 해서 KTX 역사는 어쨌든 간에 점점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뭐 이런 것을 저만 느끼겠습니까? 뭐 국토분들, 또 대통령님들 안 느끼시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고, 황병헌 의장도 그런 취지의 얘기를 하지 않았나. 물론 다른 경로를 가지고 계신지는 몰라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기장 건립 예산은 지금 한 4천억 드는데요. <clears throat> 그 4천억 예산이 이 육상을 위한 종합경기장이 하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세 개의 종목을 유치했어요. 수구, 그리고 탁구가 있습니다. 탁구, 수구, 그다음에 육상, 그리고 폐회식을 하다 보면 공교롭게도 수구를 하기 위해서는 수영장이 반드시 필요하고, 탁구를 하기 위해서는 실내 체육관이 반드시 필요해요. 육상을 하기 위해서는 종합경기장이 반드시 필요하고, 아주 딱, 아주 딱 됐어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 4천억이라는 예산인데 4천억이라는 예산이 결코 작은 예산은 아닙니다. 뭐 국가에서 다 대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치단체에서도 일정 부분을 분담을 해야 됩니다. 분담을 하는 비율을 어떻게 할 것이냐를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그것 때문에 기재부하고 저희들하고 계속 앞으로도 계속 조율을 해나가야 될 문제이긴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예타를 어떻게 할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사실은 이 행복청 기본 건설 계획에도 경기장이 들어서 있는 건 계획상으로 들어서 있는데, 거기에 세웠을 때 예타가 통과가 되겠느냐 하는 점에서는 굉장히 이제까지 네거티브였어요. 그게 어렵기 때문에 지체된 거예요. 근데 요번에 그 국가 예산에 경기장 예산을 제가 어떻게든 집어넣으려고 무진애를 쓰고 있는데 아직 확정이 안 돼서 지금 말씀은 못 드립니다만, 거기에 예산이 들어갔다는 것은 예타를 간편하게 한다는 시그널이에요. 왜 그러냐면 예타를 하고 나서 예산을 세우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시간이 쫓긴다. 경기장 예산에 시간이 쫓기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국제적인 대회를 육성하는 데 있어서, 유치하는 데 있어서는 경기장 우선 그 건립이 필수적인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기재부에서 판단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그 문제이기 때문에 요 경기장이 그 시기까지 맞춰 되려면 이런 절차상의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게 굉장히 큽니다. 아직 그게 종결은 안 됐어요. 그래서 예산도 그렇고 그다음에 절차도 뭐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말씀을 솔직하게 드리고, 다만 예산액에 대해서는 4천억이라고 돼 있지만 이것은 타당성 조사를 해야 될 절차가 아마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경기장 수용인원을 얼마로 할 것이냐, 또 주차장 규모를 얼마로 할 것이냐, 그건 아직 기본 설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설계와 함께 차후에 여러 가지 면밀하게 모아가면서 해야 될 일이다. 이거는 뭐 우리 막연한 그냥 개념을 갖고 얘기할 일은 아니다. 지금부터는 착실하게 구체적인 설계를 갖고 얘기해야 된다. 그리고 관광업, 관광시설은 관광이 날 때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습니다. 앞으로 2025년도에 제가 국제 금강 정원 박람회를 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제 정원 박람회를 하고자 했던 제 동기는 우리 지역의 호수공원이라든가 주방공원, 그리고 정부청사의 육상정원, 저는 뭐 공중정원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런 그 여건을 가진 데가 우리나라 도시 중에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그거를 사장시킬 것이 아니고 그런 정원들을 더 우리가 더 투자를 해서 가꾼 뒤에 그것을 우리 내외 국민들한테 박람회를 통해서 선을 보인다면 첫째로는 세종시의 관광객들이 굉장히 늘을 것이다. 거기에 따라 관광 수익도 늘을 것이다. 그러면서 상가 공실 문제나 이런 경기 문제도 같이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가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2027년도에 유대회까지 또 2년 뒤에 열어진다면 정원 박람회 하는 것은 더 필요한 일이 되었죠. 왜 외국 손님을 받는데 그런 정원으로 정비를 한다는 게 어쨌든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88년도에 올림픽을 유치할 때 86년도에 아시안게임 유치한 거하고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안게임 한번 해봄으로써 연습도 했고 기반도 갖추고 그리고 88 올림픽을 개최해서 더 성공적으로 했듯이 25년도에 금강정원 박람회는 27년도 유대회를 앞두고서 하는 어떤 뭐 국제 행사라고 할까요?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크고 오히려 그 일거양득이랄까 두 가지 효과를 다 얻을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하기에 수반되는 여러 가지 준비가 필요하죠. 그리고 관광업소도 이제 다시 봐야 되고요. 우리 공무원부터 저는 내년부터 이 외국어 교육을 본격적으로 좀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청에도 찾아오신 분들 계실 거고 또 뭐 길 가다가 외국인들 만날 때 뭐 적어도 세종시청 공무원이라면 뭐 어느 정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 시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죠. 생각해 보면 이제 내년부터 거기에 박차를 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음식점이나 숙박시설이나 이런 데도 영어 표기가 있어야 외국 관광객을 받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이대로 그냥 손님 온다고 받아줄 체제가 아니잖아요. 글로벌 스탠드로 우리가 가다듬을 건 가다듬어야 되는 거고, 숙박시설이나 관광시설이나 음식점이나 하는 것도 이제 전부 다 이제 글로벌화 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럼으로써 우리 세종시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엊그제 지난주에 지지난주죠. 조치원에 중앙로 있잖아요. 거기에 프랑스 파리의 샹들리제 거리를 만들었습니다. 와 보신 분도 계시지만 제가 보기에는 많이 안 와보신 것 같아요. 근데 조치원 분들이 너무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24일 날은 이 수변상가에 또 그 금강 불빛거리라고 해서 이 반짝이는 우리가 그 거리를 조성을 하는데 점등식을 합니다. 제가 그거를 좀 추진했던 이유는 전 조치원에 대해서 조치원 상가를 좀 활성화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옛날부터 있었고요. 그다음에 수변 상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너무 어둡더라고요, 저녁에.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유럽식의 루미나리에를 통해서 좀 경기를 활성화하고자 하는 목적이 제일 컸습니다. 그래서 상가를 중심으로 제가 그걸 해보자고 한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예산이 없었습니다. 제가 온 지 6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본 예산은 없었고 추경에서도 마땅치를 못해서 그거는 전부 다 조치원에 있는 것은 한국영상대학하고 국비 보조를 받아서 대학생들이 하는 우리 지역 공원 사업이 있어요. 그 지역 공원 사업으로 거기를 전부 다 장식한 것이다. 그리고 수변상가는 이제 보행교회 그 성탄절 추리가 서 있는데 기독교 교회연합회라고 있더라고요. 그 교회연합회 그 교회들에서 협찬을 받고 자기들이 추진해서 그걸 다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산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우리 예산은 조금 들어갔습니다. 공연하는데 좀 지원해주고 하는 건 있지만 예산을 활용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 상가 주인들도 자기들도 협조하겠다 해가지고 자기 집 앞에 나무 같은 거는 다 장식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 경기 활성화라는 의미, 그리고 그걸 위해서 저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께 대대적으로 좀 홍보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홍보를 해주셔서 젊은 사람들이 그 지역 가서 우리 지역에 장사가 되고 어려운 사람들 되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걸 홍보를 안 할 이유, 그 아낄 이유가 하나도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더더구나 그것이 뭐 국민의 세금으로, 지역 주민의 세금으로 어디 특정 상가에 한 게 아니고 그 지역 주민들과 뜻있는 대학생들, 청년들, 그리고 뭐 교회 연합회, 뭐 이런 데서 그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동참해 주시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내년 2월 말까지, 원래 1월 말까지입니다. 성탄절 추리 같은 건. 내년 2월 말까지 좀 늘리자.
그래서 겨울철에 가능한 한 좀 아름다운 야간 경관을 보면서 그 지역에 커피라도 좀 마셔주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한 희망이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대변인께는 그랬습니다. 이제 24일 날 점등식 내일 모레 토요일 날 끝나면 한번 버스를 대서 우리 기자 여러분 모시고 투어를 한번 시켜드려라. 조치원도 가보이고 밤중에. 안 가보셨겠지만 가보시면 야, 이렇게 멋있는지 몰랐다는 얘기 나오십니다. 근데 의외로 지금 보도가 안 되고 있고 홍보가 안 되고 있어서 안타까워요. 그 보도 홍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 지역에 대한 보도 홍보는 우리 시민들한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외지 사람한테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대전이나 청주나 이런 분들이 구경으로 많이 오셔가지고 그래야 지역 경제가 사는 거지. 우리가 우리 돈 내고 한다면야 그거야 제로섬 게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광역적으로 그 홍보를 좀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좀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우리 어려운 이 겨울철에 경기도 좀 활성화시켜 주시고 상가들도 좀 고맙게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